한국에서 생활하고 있는 한옥인 김미려, 김보금 씨가 졸업 사십 주년을 맞이하면서 보내온 영상 메시지입니다. 함께 보시죠.
안녕하세요. 저희들은 천구백칠십육 년 훈춘 고종을 졸업한 한옥인 김보금입니다.
김미련,
이천십육 년도에 한국에서 우리들은 고종 졸업 사십 주년 기념 모임으로 중국, 한국, 일본에 있는 동창들이 뜻있는 만남이 이루어졌고 추억과 그리움의 회포로 그 시간은 정말 즐거웠고 행복했었다고 기억이 됩니다.
이천이십일 년 칠월이면 졸업 사십오 주년을 맞이하게 되는 오늘, 저희들은 연변티비 요청한마당 프로를 통하여 해내외에 계시는 우리 모든 동창들께서는 흘러가는 세월 속에 우리가 늙어가는 것이 아니고 익어가는 인생이라고 멋진 생각으로 저물어가는 저 황무빛 속에서 더 활기차게, 더 건강하게, 더 행복하게 다시 만나는 그날을 약속하며 노래 한 곡 신청해 드립니다.
우리는 항상 만남으로 우리 삶을 빛내어 가자고 약속하고 싶습니다. 힘내세요. 화이팅!
네, 그럼 동창들이 언젠가는 함께 모여 회포를 나누기를 바라면서 노래 저 하늘 별을 보며를 보내드립니다.
세월 따라 학창시절 저 멀리 갔어도 기억 속에 남아있는 그 시절 푸른 꿈, 우리 모두 반짝이는 별이 되자던 그 약속 오늘도 잊지 못해. 불러보는 그 이름들, 아, 낭만의 학창시절, 청춘의 그 시절.
아, 오늘도 잊지 못해 저 하늘 별을 쳐다보네. 세월 따라 학창시절 저 멀리 갔어도 웃음 속에 돌아보는 자랑스런 그 시절, 우리 모두 일터에서 작은 별로 빛났지. 오늘도 추억 속에 새겨보는 그 시절, 아, 랑만의 학창시절 청춘의 그 시절. 아, 오늘도 잊지 못해 저 하늘 별을 쳐다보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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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도 잊지 못해, 오늘도 잊지 못해 저 하늘 별을 쳐다보네. 저 하늘 별을 쳐다보네.